국장님께서 만들어 놓은 그 엠블럼, 뭐 심벌 로고입니다. 예, 너무 예쁘게 잘 만드셨는데 제가 좀, 예, 이렇게 채용을 했습니다. 예, 옆에 그 능파대 그 성림이 보이, 보입니다. 그죠? 예, 지난번에 다 보셨고요. 예, 먼저 그 우리가 능파대 하면은 뭐 어디냐 이제 요 능파대한 요 간략한 요 그 내용들을 살펴보면 능파대를 가장 쉽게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. 능파대는 추암해변 일대를 다 능파대라고 합니다. 그리고 아, 그 심동로가 관직을 끝내고 와서 여생을 보낸 곳, 예, 바로 해암정 일대 포함하죠. 그리고 능파대는 세조 때 한명회가, 강원도 최찰사 한명회가 능파대라고 명명을 했습니다. 추암이었었는데 그 전까지 이름은 그 다음부터 이제 능파대로 불리게 됐죠. 그리고 능파대는 정조 임금의 명령으로 조선시대 가장 그 훌륭한 화가 중에 한 사람인 김홍도가 금강사군첩 화첩에다가 바로 이 능파대 그림을 그린 그런 곳입니다. 그리고 능파대는 애국가 그 첫 소절에 나오는 거 뭐 이건 많이 말씀을 이제 들으셨을 겁니다. 그리고 한국관광공사가 선정한 한국에 가볼 만한 곳 십 선에 선정된 바 있고요. 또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동해 팔경 중에 제일 경으로 선정이 됐던 것이고 뭐 그렇습니다. 자, 능파대라는 것은 에, 물결이를 가볍게 걸어간다. 또 사전적인 의미로는 미인의 아름다운 걸음걸이. 예, 이건 이제 능파, 능파입니다. 능파. 근데 능파가 이거니까 능파대는 그런 여인의 걸음걸이 뭐 이런 것을 바라보는 높은 곳 이런 뜻이 되는데, 우리가 그 지난번에 그 강 교수님께서 뭐 그 정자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어요. 보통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인, 볼 수 있는 정자는 전부 다 그냥 정입니다. 정. 뭐 무릉정, 해암정, 뭐 등, 예, 금란정 이런 정이고요. 일반적으로 작은. 그리고 루라고 하는 것은 좀 규모가 크면서 보통 마루가 있습니다. 가장 대표적인 게 경회루, 서울에 있는 뭐 죽서루, 예, 이런 것들은 전부 다 마루가 되어 있고 좀 규모가 큽니다. 그리고 대가 붙은 것은, 아, 요거는 높은 곳에서 이렇게 바라보게 돼 있는 그런 곳이 있습니다. 뭐 을밀대라든가, 예, 또 뭐 만경대, 예, 그리고 요번에 그 동해시에서 작년에 신축한 능파대도 마찬가지입니다. 예. 그래서 위에서 이렇게 조망할 수 있는 곳, 높은 곳에 지어진 것은 뒤에 대자가 붙습니다. 그래서 정, 루, 대 아마 그렇게 구분하시면, 예, 편하실 겁니다.
그래서 이 능파대는 미인의 가볍고 아름다운 걸음걸이를 조망할 수 있는 곳, 이것이 능파대 이렇게 되겠습니다. 예. 그럼 이제 능파대에 대해서 뭐 어지간히 이해가 가시죠? 예. 자, 이제 동해팔경인데요. 예. 요거는 이천 년입니다. 이천 년. 우리 그 이천 년이니까 이제 밀레니엄 새로운 이천 년인데 그 이천 년에 그 홍순성 씨라고 어, 동해문화원 원장을 하셨던 분인데, 여러분들 요 일 층으로 내려가시다 보면 왼쪽에 고서가 많이 쌓여 있, 있습니다. 지금 홍염님께서 지금 그 정리를 하고 있는데 바로 그, 그, 그 많은 고서를 동해시에 기증을 하신 분입니다. 지금 정리하고 있는데요. 내려가시다가 한번 안에 이렇게 보시면 그 교과서도 있고 뭐 예, 많이 있는데 그거를 그 기증하신 그 홍순성 씨가 그분이 지금 살아계신데 에, 문화원장으로 계실 때 유지들하고 동해시 유지들을 뜻을 모아서 이 동해 팔경을 지정을 한 겁니다. 그래서 상당히 그 의미가 있다고 보는데 이 팔경이라는 것은 이제 많습니다. 뭐 여러분 많이 들어봤죠? 관동 팔경 들어보셨고 대표적인 뭐 에, 어디입니까? 저 충청도 지방의 다, 저 단양 팔경 이런 게 대표적인데 예, 중국에서부터 비롯된 겁니다. 팔경 문화. 근데 특히 동해시는 이 팔경 문화가 굉장히 발달을 해서 동네마다 팔경이 있습니다. 나중에 여러분들이 향토사에 관심을 갖게 되면 그 각 고을마다 있는 팔경까지도 가보면 역시 왜 팔경으로 지정을 했겠습니까? 예쁘니까, 아름다우니까 지정을 했기 때문에 상당히 그 볼, 보면은 그런 가치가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, 이 동해 팔경도 그런 면에서 절대적이진 않지만 그래도 유지들하고 원장님, 문화원장을 하셨던 분이 어, 지정을 한 거니까 거기서 일경으로 지정된 것이 바로 능파대입니다. 그리고 이경은 이제 용추폭포, 삼경 무릉만석이 이제 무릉계죠. 사경 망상명사십리, 오경은 청곡 황금박쥐동굴, 그다음에 육경 만경대, 칠경 호해정의 할미바위. 만경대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척주 팔경에도 지난번에 들어갔었고요. 그다음에 팔경이 초록봉. 이렇게 팔경이 되고 나중에 하나가 더 추가가 됩니다. 아, 이천칠 년인가 이제 하나가 더 추가가 되는데 바로 어디냐면 망상 오토캠핑 리조트. 여기 이제 구경으로 원래 들어가 있는데 구경은 잘 없지 않습니까? 그래서 동해시에서는 이제 이거를 팔경에서 하나가 더 추가되면서 동해 비경 이렇게 이제 명칭을 바꿔서 부르고 있습니다. 구경이 들어가면 동해 비경. 네. 어, 바로 일경, 우리가 뭐 능파대 지난번에 봤던 촛대바위, 그리고 요 신축된 요 바로 능파대는 동해시에서 작년에 사억 천만 원을 들여서 작년 구월 일일 날 개장을 했고 구월 삼일 날 현판식을 했습니다. 우리 동해시 문화원에서 원장님이나 우리 역사문화연구회 회장님 그 상당히 그 의견이 어디다가 하는 게 좋겠느냐, 또 어떻게 짓는 게 좋겠느냐, 뭐 이런 게 상당히 그 의견이 많이 반영된 그런 건물이 바로 요 능파대 건물이 되겠습니다. 지난번에 가보셨죠? 예. 어, 이게 일경이고요. 이경은 용추폭포입니다. 용추폭포는 뭐, <laughs> 예, 너무나 잘 알죠. 이 용추폭포 그 바로 입구 들어가면서 그 입구의 바위에 별류천지라고 하는 그 게 크게 써 있거든요. 그 별류천지가 바로 지금, 어, 무릉계에 가면은 그 쌍용 채석광 거기 이제 그걸 그 다시 그 개발했죠. 예, 그래가지고 무릉 별류천지라고 하는 체험 리조트를 만들었습니다. 리조트까지는 아니고 체험장을 만들었는데요. 뭐 가장 대표적인 건 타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스카이 글라이더 예, 예, 부터 시작해서 한 몇 개의 체험장이 있는 바로 그 무릉 별류천지는 바로 용추폭포 입구에 있는 요 글씨를 암각서를 예, 참고로 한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어, 다음 이 무릉반석인데요. 예, 다 이제 가보셨을 겁니다. 예, 한 천오백 평 정도 되고, 어, 여기에 그 유명한 글씨가 있는데요. 혹시 그 이제까지 관심이 없었던 분들은 꼭 그 숙제로 한번 어떤 글씨가 유명한가 찾아보시도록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 가면 그 양사언이라고 아주 그 대표적인 그 서예가인데 최고 유명한 서예가입니다. 이 그 글씨가 있습니다. 무릉선원 중대천석, 아, 무릉선원, 무릉선원 두타동천, 무릉선원 중대천석 두타동천. 네, 그렇습니다. 네. 그런 글씨가 있으니까 한번, 예, <clears throat> 찾아보시도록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 자, 망상 명사십리인데, 예, 아, 그 해수욕장의 가장 그 기본이 뭐겠습니까? 뭐 해수욕장 하면은 제일 중요한 게 물이고요, 그죠? 물이 깨끗해야 되고, 그 다음에 바다가, 어, 모래가 또 모래사장이 백사장이 예뻐야 되지 않습니까? 부드럽고. 뭐 그런 조건을 다 갖춘 곳이 망상 명사십리인데, 명사십리란 말은, 에, 고운 모래가 끝없이 펼쳐진, 에, 그런 것을 비유해서 얘기한 건데요. 사경입니다. 자, 오경 청곡 황금 박쥐동굴입니다. 네.
저 황금박쥐가 이제 서식, 서식하고 있다 이렇게 돼 있고, 에, 여러분들 황금박쥐 동굴도 예쁘지만 에, 여기 한 칠백일 점 오 킬로미터인데 한 칠백 미터 정도 지금 개발이 돼 있는데 칠백 미터는 지금 보존지구로 아직 개발 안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에, 앞으로 혹시 가시게 되면 요 뒷산이 또 예쁩니다. 어, 요 뒷산이 에, 돌리네 탐방로 또는 탑산이라고 합니다. 왜냐면 이제 꼭대기 가면 탑산, 탑이 있는데 동일탑이라고 하는, 동일탑이라고 하는 탑이 있어요. 근데 그 탑 앞에 가보면 동해시 전체를 정말, 예, 한눈에 다 볼 수 있습니다. 한 1시간 정도 이렇게 돌아보면 되는데, 돌아보실 때는 여기 그 천곡 동굴 가면 그 주차장 있지 않습니까? 그 동굴에 안 들어가면 주차비 안 내도 돼요. 그러니까 뭐 딴 데서 대지 말고 거기다 딱 대시고 주차장에 마음 놓고 대시고 바로 올라가서, 예, 꼭 그 돌리네 탐방로 산을 한번 꼭 보시면 아, 참 좋구나. 동해시 전체가 이렇게 보이는구나. 예. 에, 육경, 이게 만경대. 에, 저희 그, 제가 고등학교 근무할 때 소풍 많이 갔습니다. 이리로. 한 오 년 동안. 갯목이라고 전천강 하구에, 에, 바로 오른쪽 약간 나지막한 산에 있는데, 요 만경대가 처음 그 지어졌을 때는, 에, 여기서 그 북쪽을 바라보면 송정 해수욕장이 끝없이 펼쳐져 있었고, 그 다음에 동쪽을 보면 동해바다가 보이고 뭐 이런 식으로 아주 아름다웠었는데, 지금은 뭐 아시다시피 해수욕장도 없어졌고, 지금 그 공단, 그 저 쌍용에서 한 콘베어 벨트 때문에 경관이 많이 훼손이 됐죠. 예. 만경대입니다. 그리고 이제 호해정인데요. 요건 이제 갯목 제일 하구에 보면, 그러니까 전천강 제일 끝에 가면은 오른쪽에 요 바로 호해정하고 할미바위가 있습니다. 지금 뭐 정확히는 안 보이는데 오른쪽, 맨 오른쪽에 그 글씨가 풍욕 연기라는 글씨가 있고요. 그 다음 호해정이라는 글씨가 있고, 그 다음에는 기암, 기암괴석인가? 어, 제가 좀 찾아보겠습니다. 네, 천하괴석이라고 되어 있네요. 네, 글씨가 세 개가, 네, 맨 앞에 거는 풍욕 연기 해서 요거는 이제 바람으로 싣고, 싣고 노래를 부르면서 돌아온다, 뭐 이런 뜻이고요. 그리고 이제 그 천하괴석은 바로 그 뒤쪽에 있는 할미바위를 아마 표현한 김정희의 글씨입니다. 추사 완당 김정희의 글씨인데요. 호해정.
그리고 이제 팔경은 초록봉입니다. 네, 초록봉. 자, 한 번씩 올라가 보셔야 되는데, 우리 저, 저 계신 문화원장님께서는, 오정식 원장님께서는 매일 여기를 끝까지 한 번, 매일 올라가신다. 매일. 아마 오늘도 올라갔다 오셨, 예. 대단하십니다. 예. 바로 이 초록봉인데요. 하, 올해 그, 얼마 안 돼, 한 삼 개월 됐죠. 삼월 오일 날 토요일이었습니다. 이날이. 이 동해시에 산불이 나가지고 초록봉 그 북쪽은 지금 탔습니다. 예, 너무 안타깝습니다. 근데 예, 그 산불 나는 날 예, 동해시 전체가 매캐했고, 예, 바로 이 초록봉입니다. 이렇게 팔경에다가 아까 그 비경 해갖고 하나 더 추가된 거는 망상 오토랜드, 어, 오토캠핑 리조트, 예, 그것도 불이, 불 탔던 것을 새로 잘 단장을 해서 제가 지난번에 가보니까 정말 와서 숙박하고 싶은, 예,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<clears throat> 자, 다음에는 문헌에 나타난 능파대인데요. 예, 그렇습니다. 자, 이제 그 천오백삼십 년 신증, 신증 새로 이제 늘린 동국 여지승람 여기 보면 이런 그 있고, 추암이라 칭하였는데 여러 묶음의 돌이 서 있다. 여러 묶음의 돌이 서 있다. 아마 촛대바위 같은 게 좀 여러 개가 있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고요. 그죠? 네. 절벽 위에는 수십 명이 앉을 수 있다. 아마 그 여기는 지금 그 능파대 정자가 돼 있는 그 장소가 아니겠나. 그리고 이제 한 명의 능파대라고 이름 붙인 거는 뒤에 또 나옵니다.